안녕하세요. BJ 전입니다. 오늘은 그 별점이 제일 많다는 탈출맵을 깔아봤는데요. 한번 재밌게 플레이해보죠. 짜증나도. 달리기 S 블록파일 스페이스 꺼주세요. 중2병. 아, 점프요. 에라이, 에라이. 한 셋만 가져가. 점프맵. 한국 월드에서는 안 썼어요. 아니, 못 썼어요. 하면 되겠죠? 간다, 슈퍼파워. 아이, 거미줄이. 아이고, 아이고, 거미줄 많은 집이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점프맵이네, 또. 아, 참말. 아, 점프맵이. 잠시만. 너가 이렇게. 왜 이렇게 나와? 너무 빨라, 이건. 한, 이거. 하, 점핑, 점핑. 해피 먼게. 단단, 단단. 아, 짜증난다. 근데 지금은 아침인데. 어떻게 그냥 부르는데. 약간 진짜 중2병 같다. 약간의 중2병 탈출해, 진짜. 진짜 약간의 중2병. 아, 약간의 중2병. 그래서 버리게 됐어. 또 점프맵 딸 질색에다 잘 못한단 말이야. 컴퓨터로는 잘하는데 핸드폰으로는 못해. 그래? 컴파일러 같은. 안 한다. 아야. 아, 또 좋은 방법이 있지. 그리고 스킨 바꿨는데 어때요? 스킨 바꿈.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스킨 엄청 마음에 들어요. 블록을 많이 캐가지고.
단단단단. 위험하지는 않네. 설마 갈수록 위험해지는 건가? 그런가 본데. 그래, 어려워진다. 위험해지긴 했다. 우와! 아, 이런 중, 2, 병, 탈출맵이라니. 역시 점점 위험해지네. 진짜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100% 위험하다. 아이고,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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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의 그거네. 근데 스킨 손이 마음에 안 들어. 너무 주먹이네. 이 스킨에 능력 붙였으면 진짜 좋았는데. 무슨 주먹 같은 거 성숙함이라든지 그런 거 좀 진짜 좋은데 그럼. 헤헤헤. 무슨 생각하는 거야 너 지금? 헤헤. 아무 생각 안 해. 아, 이거 친구랑 하면 재밌겠다. 그쵸? 띠용띠용 버거쓰기 잼. 띠용띠용 버거쓰기 잼. 띠용띠용 타와담게. 아, 버거 쓰기 재미다 진짜. 오, 횃불이 안 떴다. 그런데 횃불이 필요 없잖아. 이렇게 두 개는 최소한 저건데. 오, 다이아! 오, 다이아 발견. 저거 횃불 주면 얼마나 좋을까? 어. 근데. 아, 점프도 못해, 여기는. 아, 나 참. 아, 그렇네.
역시 안 되겠다. 역시 위험해. 역시 블럭을 더 캐와야겠어. 따라란 따란 서그쓰기. 아, 여기서 잘 가까이 해도 되겠다. 블록 부시기 X였는데 너무 어려우니까요. 그리고 점프맵 싫어하고 점프맵은 너무 어렵습니다. 아시죠? 제 맘 이해하시죠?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하고 싶다고 그래요. 이번에 위험하지만 그래도 점프맵. 어? 뭐지? 저 집은 가봐야겠다. 해보겠지. 이 뭐지? 왜 이런 곳이지? 아무튼 집에 더 나올 것 같은데. 집에 오래된 꿈 내분 세이브 프린트. 아싸. 아, 세이브 프린트입니다. 세이브 프린트. 아싸. 오. 우와. 우와. 왕왕왕왕왕왕왕왕왕. 목소리가 변했어. 왕왕왕왕왕. 오우야. 오우야, 점프맵이었구나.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이거 다시 보기시다. 오우야. 아우야. 아우야. 아우야, 제발 살려라. 아우야. 아우야, 정말, 정말 나쁘구나. 아우야. 뭐지, 이런 곳에, 거기가, 근데 거기가, 아, 헤헤. 이 정도만 책임지면 되겠지. 뭐지, 지옥이 왜 있다고야? 제작도를 만드냐 힘들었나 보군요. 진짜. 아니, 그런 말은 할 수 없어. 거기다 하기도 싫어. 그런 말은 지옥의 말이다! 지옥에서만 말할 수 있는 말이야. 인간 말해도 돼? 뭐? 혼자 말, 블록 다, 블록 다. 망했다, 망했다.
룰루랄라 룰. 갑자기 유통하는 BJ 뭐였죠? 아니, BJ 현이. 현이. 으아, 라다다다, 와라다. 블럭은 역시 많이 캐가야 제맛이야. 잠시만, 뭐, 어디 났지, 거기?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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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 이래서 블럭을 부시지 말랬던 건가? 뭐, 이렇게 모양씨는 하하하. 아하, 난 블럭이 신다. 블럭을 자동적으로 생성하는 그걸 캐고 그걸로 도구를 쓰는 덕을 약탈한다. 으하하하. 재미있는데 이런 것이? 아하하. 됐다. 오, 폭탄 갑시다, 폭탄. 어디 저기에 왜 있다. 제작도를 만들기 힘들었나 보다. 아, 친절하게 또 써주네, 이거. 야, 제작자 좀 친절한 분. 야, 진짜. 아, 덴지, 아. 덴지는 최고, 덴지. 여기 낫겠죠? 여기가 좀 낫겠죠? 여기가 조금 낫겠죠? 여기가 조금 낫겠죠? 여기야, 여기가 제일 낫겠. 장난? 아, 장난하네. 진짜 뭔데? 앞이 막혀있는데. 앞이 막혀있는데요. 아, 장난하나? 지금 나랑 장난하십니까? 아니, 제일 좋은 탈출맵 하는데 제일 쓰레기 탈출맵. 이거 왜 하는 거야? 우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그냥 이렇게 넘어가지고.
헤헤. 하지만 저는 하하하. 또 정말 이것도 청소기. 바나나를 해서 N O Dragon End D N 약간 그렇게 쉽죠? 재밌긴 하네요. 오, 최고 최고. Dragon End! 여러분 있잖아요. 이거 스킨 마음에 드세요? 잘 만들었다. 저는 D 안에 제작자입니다. 아! 와, 몸속이 보인다. 그럼 끝났습니다. 그럼.